네, 안녕하세요, 메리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오늘 이렇게 제가요 에스파다는 빼고요 결장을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요. 지금 결장 점수가 제가 실버 백사십인가 백, 아, 천사백인가 천오백 정도 돼요. 가보겠습니다. 스페인. 저쪽이 이길 듯 합니다. 아, 클라스? 아, 흡혈. 아니네. 와! 와, 진짜 약하다. 와. 페도! 수고! 야, 이별입니다. 과연, 근거리 연사, 근거리 연사 나와주시면 되는데, 지금! 아, 감전이 안 걸리네. 어, 됐다. 실명도 되고 근거리 연사 나왔다! 아, 아니, 아, 응, 그래, 엘리시아. 엘리시아한테 들어감. 음! 아! 뒤지나요? 나이스! 그러면서 그러나 모습을 배도 멸악권 나오시고요. 멸악권. 음. 여러분, 제가요 세븐나이츠를 세븐나이츠 방송을 왜 시작하게 됐냐면요, 히반님처럼 세븐나이츠를 한번 제 정비창을 공개해보고 싶어서인데, 음, 세븐나이츠 방송은 그냥 뭐 별다를 게 없네요, 마크보다.
아, 델론즈 우성. 아유, 진짜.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패시브 빨 빨리 써놨어! 아, L, L, L. Shit! Passive 빨이에요, 얘가. 근거리 연사! 근거리 연사가 캐리합니다. 근거리 연사가 캐리. 분노 일격.
더욱 수행해야
음. 나이스. 제가 저번에 할 때 계속 지었거든요? 근데 방송을 하니까 이기네, 이게. 아, 이거 죽음의 일격밖에 안, 안 돼, 이거. 죽음의 일격만 좋아요, 얘는. 이거 델론즈 육성은. 델론즈 육성 각성보다 안 좋아요. 아니, 알리시아는 왜 되죠? 근거리 연사. 뭐 어차피 델론즈는 근거리 연사 안 쳐먹으니까. 아이고, 수공. 아, 근거리 연사 제발. 리발. 졌다. 모습을. 두두두두. 졌다, 졌다. 아, 졌습니다, 여러분. 졌습니다. 연기 분노가 캐리하면 좋을 텐데. 아니! 데이브! 와, 데이브가 캐리하네, 이거를. 음. 제이브! 나이스. 제이브 안 꼈다면 지금 계속 졌을 거야, 아마도. 아, 카린 각성. 내, 기린님이, 그, 기린님 그거, 어, 리더가 카린 각성이에요. 이거 똑같이. 이겼다! 아, 원래 라이언 빗나감 뜨는데.
끝장내주마. 반사? 강력을 크, 크. 할인 회복 나오나요? 아, 내 회복 안 나와가지고 이거 감정 걸리네, 이거. 세라가 그 망령의 그림자가 그 관통인가? 네, 보막 풀렸어요. 와, 클라스. 누리가 캐리하네, 근거리 연사로 계속. 제이브랑 누리가 지금 캐리하고 있어요. 어, 리도 마찬가지고요. 세이는 왠지 육성보다 각성이 더 예뻐. 아이스밖에 보호막 없네. 아니, 에이스만 보호막 없네, 이거. 아, 에이스밖에 안 달아, 피. 아, 패시. 아, 제발. 날려버려! 관통 안 먹네, 이 자식. 아. 끝장내주마. 반사 수고. 자. 아, 받아라. 어, 델론즈. 아! 이거 아슬아슬한데? 아, 이거 아슬아슬해. 졌! 아니, 아니, 아니. 아, 졌다, 졌다. 아, 졌다. 아, 바로 지네, 이게. 아, 네. 리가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이거는 이겼다고 볼 수 있죠. 지금 사탕 먹으려고 하는데 사탕 까는 법을 모르겠다. 자! 받아라! 볼트! 하이퍼볼트! 안 달아, 임마. 근거리 연사? 수고하세요. 응? 근거리 연사 안 먹는 애들도 있네. 아, 린이랑 그리고 그 각성 그 밸런스는 이거 안 먹어요. 따따따따따. 감전 안 걸리네. 감전! 감전 렁에이커. 커. 어, 밸런스 되지.
나이스! 반사? 어, 니아 왜 꼈냐, 얘야. 아니, 니아를 왜 껴. 루리 안 죽으면 괜찮아! 어, 그렇지! 루리 각성 스킬! 각성 스킬 나오면 됩니다. 네, 이겼어요! 이거는 이겼어요. 이겼어요. 틀림없이 이겼어요. 내가 가위를 어디다 뒀는지 모르겠네? 품격 있는 전투였어. 여왕 엘리샤. 어떠떠떠떠떠떠! 루리! 루리! 어, 잠깐만. 루리 뒷모습 참 이상해요. 이게 몸뚱아리가 좀 꺾여 있는 것 같은데. 루비를 써서 가겠습니다. 근거리 연사 상대팀에서 나오면 진 건데. 이, 이기려나? 빛을 모아! 카! 하하! 흡혈 세인한데 있으면 지는 거예요, 대부분. 안 달아요. 침묵. 상대팀 쳐 먹으시고. 아니네. 단계를 그, 그, 가자고. 힘을. 마사. 쏘. 음, 음, 백성들에게 축복을. 히바님은 히바에게 축복을 이러잖아요. 나이스! 근거리 연사 안 먹고요. 네, 저희가 근거리 연사 쏴주면, 아, 안 쏴주네요. 이게 그, 이게 속공이 딸려요. 제가 좀 속공이 낮아가지고. 이겼습니다. 아, 니아가 남았네. 정밀조준으로 끝냅시다. 정밀조준으로. 도착 완료.
더욱 수행해야
네, 여러분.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구독 안 누르고 좋아요 안 누르고 방송 보면 안 돼요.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